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퇴사하고 싶을 때가 많으시죠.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일상이 지겹기도 하고 시키는 일만 기계적으로 하는 그 일상이 너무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도 똑같았습니다. 저는 구청에서 말단 구급 공무원으로 일을 했었는데요. 매일매일 똑같이 9시까지 출근하고 6시가 되면 퇴근하고 혹은 야근하다 보면 퇴근을 못할 때도 많죠. 그리고 말단 실무자였기 때문에 위에서 시키는 일을 이제 기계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업무 처리 방식에 대해서 이게 정말 최선인가? 그런 생각을 상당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퇴사를 했고 지금은 퇴사한 지가 2년 정도 됐네요. 그동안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나름대로 사업을 바탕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원하는 일만 하면서 잘 살아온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시절을 돌아보니까 두 가지 정도는 미리 준비하고서 퇴사를 하면은 훨씬 더 수월하게 그 다음의 인생을 만들어 나갈 수 있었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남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은 퇴사에 성공해서 새로운 제2의 인생을 꿈꾸는 분들을 위해서 두 가지는 반드시 미리 챙겨놓고서 퇴사를 하자, 그런 제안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두 가지는 기초와 심화 단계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기초 단계로 SNS로 개인 브랜딩을 만들어보자. 두 번째 심화 단계로는 책을 한번 써보자 라는 두 가지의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 두 가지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퇴사하고 난 이후거든요. 그런데 퇴사하고 나서 2년이 지난 시점에서 돌아보니까 이 두 가지를 퇴사하고 나서 하기보다는 직장이랑 병행을 해서 퇴사하기 전부터 미리 준비를 해놓고 나왔으면 훨씬 더 나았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처럼 뒤늦게 후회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저보다 훨씬 더 성공적인 퇴사를 만들어 보시면 어떤가 싶습니다.